타임, 주제별 토론, 새해 순으로 인사 말씀, 축사, 기념 촬영.
어, 말씀 순서는
목표는 씨그랜트가 산, 과, 민, 학, 연을 연결하는
한다든가 이제 해양 기초 자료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런 기대 자료를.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인천지방해양수산청 김경환 사무관입니다. 홍종욱 청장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 작지만 요 한 발 한 발이 어, 내디뎌 가지고 나중에는 인천 항만, 인천 해양을 대표하는.
미래는 바다와 물길을 통해서 열릴 것입니다. 해양 데이터의 공유와 예보 시스템, 인공지능 결합은 해양 허브 조성을 위해 선도적, 능동적으로 추진되어야 합니다.
인천항을 구현하겠다라는.
그 다음에 우편 봉투 이런 데도 계속 대국민 홍보 활동. 아, 화살표가 이 유속의 방향이고 바람의 중요성을 알게 되면서 또한 미세먼지에 대한 그런 여러 환경 변화에 대한 문제를 알게 되면서
실제로 분석을 하고 보여주고 뭐 이런 데이터가 훨씬 더 많고 훨씬 더 효율적이고 훨씬 더 의미 깊은 데이터가 많고.
뭐든지 지금 현황과 과거에 어, 어떤 형태가 있는.
다른 지역보다도 굉장히 복잡한 생태적 환경으로 놓여 있기 때문에.
보정값으로 제공을 해서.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어떤 관리를 하겠다 이런 그런 목적이 있었는데 뭐 해양 쓰레기 문제 그런 거랑 관련해서.
그런 쪽을 담당하는 파트너도 이제 주민이 돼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의사 결정입니다.